안녕하세요. 오늘은 체술인파 세팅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녹화를 켰습니다. 세팅 정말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추모익으로 체술인파를 선택하신 분들이 워낙 많으셔가지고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빨리 녹화를 켰고, 영상의 초반 부분은 간단하게 대중적인 세팅을 알려드릴 거고, 영상의 후반에는 세팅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설명을 드릴 예정이니까 본인이 배럭으로 대충 키워주겠다 싶은 분들은 그냥 앞에 부분만 보셔도 괜찮고, 본인이 인파에 대해 애정이 좀 있고 인파 이해도를 좀 많이 높이고 싶다 그런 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일단 특성을 먼저 보도록 할게요. 기본적으로 체술인파는 치명 귀걸이를 토대로 나머지 신속을 가는 고신속 세팅을 가도록 하고요. 이렇게 가는 이유는 신속이 1442, 거기다가 8홍까지 껴줘야 다른 시간 내에 철포난격이나 난타용권을 두 대 박는 투철철 투난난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래서 신속을 1442 이상으로 주는 거고요. 하지만 신속이 너무 높아지면은 어차피 돌대가 이 정도만 돼도 풀 효율이기 때문에 신속 누수가 생기기 때문에 그래서 나머지는 치명으로 가는, 그렇게 가는 세팅을 가주도록 하고요. 극신속 아니고 고신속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여기에 있어요. 물론 나중에 또 다루겠지만 극신속도 뭐 크게 나쁘지 않은 특성이 될 수 있다 라고 볼 수 있고, 하지만 대중적인 픽은 귀걸이를 치명으로 가는 고신속.
짜잔!
그 다음으론 각인. 가장 대중적인 픽은 원한, 체술, 저받, 기습, 돌대, 아드 1이에요. 여기서 저받을 예둔으로 swap을 해줄 수가 있는데 그건 본인 치적에 따라 상황마다 달라져요. 되게 많은 경우의 수가 있지만 일단 영상 앞부분은 대중적인 세팅만 다룬다고 했으니까 크게 다루진 않고, 본인 치적이 80% 내지 82% 이상이면은 저받 대신 예둔을 채용해줘도 괜찮아요. 유물 세팅에서는 아드를 3을 채용하는 게 좋아요. 원한, 체술, 기습, 돌대, 아드 3. 그리고 그 다음은 스킬 트리인데요. 스킬 트리는 스샷으로 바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이 스킬 트리에서 유일하게 갈리는 게 폭렬권 tripod인데, 폭렬권의 이트포를 보면은 난사 그리고 슈퍼펀치가 있거든요. 이거 두 개가 좀 많이 갈리는 tripod긴 해요. 슈퍼펀치는 무력화 상태일 때 폭렬권을 맞춰줘야 이득인 tripod인데, 최소 6회 중에 1회는 그로기 상태로 슈퍼펀치를 꽂아줘야 난사보다 이득인데, 그로기 상태가 자주 일어나지 않는 보스도 있을 뿐더러 그 그로기 상태일 때 폭렬권이 쿨타임인 경우도 있기 때문에 슈퍼펀치가 난사보다 이득의 경우는 거의 없어요. 상아탑의 라카이서스 정도? 그 다음은 보석인데, 보석은 아예 갈리진 않아요. 저랑 똑같이 가면 될 거예요. 용광, 죽선, 난타, 철포, 폭렬권, 멸화홍염을 주시고요. 일망타진은 멸화만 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는 세트인데 세트는 고민할 게 없어요. 3열 제외하고는 아무것도 안 갑니다. 3열 세트만 가주시면 돼요. 물론 여름에는 3열 세트가 사라진다고 했지만 아직 멀었어요. 그냥 3열 세트로 맞추시면 되고 3열 세트이 사라지면은 다시 제가 연구해서 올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엘릭서인데 엘릭서는 기본적으로 둘 다 깎긴 해야 돼요. 그래서 골드가 꽤나 드는 직업 중에 하나인데 달인이랑 회심 둘 다 깎아 놓되 일단은 달인을 메인으로 깎으셔야 돼요. 그리고 치적 시너지가 두 명이 붙으면은 회심으로 스왑하는 그런 느낌으로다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기본적인 세팅은 다 알아봤어요. 지금부터는 좀 고급자 편 세팅 얘기를 설명드리려고 해요. 일단 기본적으로 체술 인파는 특성이 굉장히 다양해요. 그래서 뭐 치신반반도 있고 고신속도 있고 극신속도 있죠. 그 중에 제가 아까 추천드렸던 거는 고신속이었고, 하지만 치신반반이랑 극신속도 충분히 활용할 수는 있어요. 치신반반은 언제 활용할 수 있냐? 본인이 엘릭서를 아직 못 깎아가지고 치적이 많이 부족할 때, 그럴 때는 그냥 투철철 포기하고 고신속 대신 치신반반을 가도 충분히 강합니다. 물론 그렇게 되면은 돌대가 아니라 저밭 예둔을 가게 되겠죠. 두 개를 원한 체술, 저밭 예둔, 아드1 이런 식으로 가게 되기 때문에 아예 세팅이 확 달라진다는 점. 아니면 그렇게 하지 않고 고신속으로 세팅은 하되 아드를 3을 채용하고 F4를 1을 채용해가지고 원한, 체술, 기습, 돌대, 아드 3, 그리고 F1 이렇게 가는 세팅도 있어요. 실제로 엘릭서를 깎기 전에는 아드 3을 가는 게 저밭 3보다 더 효율적일 때가 많아요. 하지만 단점이라 하면은 세팅을 두 번 갈아엎어야 된다는 거겠죠. 엘릭서 이후에는 저밭이나 예둔으로 줘야 되기 때문에 악셀을 갈아엎어야 돼서 골드랑 페온이 낭비가 좀 심하다. 그래서 본인이 선택을 해야 돼요. 나는 그냥 처음부터 저밭이나 예둔을 3을 올리고 아드를 1을 채용하겠다. 아니면은 조금이라도 더 세기 위해서 악셀을 한번 나중에 또 갈아엎더라도 아드 3 F1로 가겠다. 그래서 그것 중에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극신속을 갈 때도 있는데 극신속은 리버스 97도를 깎거나 아니면 아드도를 무조건 써야 돼. 아드 3을 무조건 가야 되는 상황이면은 극신속을 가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이진 않은데 그런 희귀한 상황에는 극신속을 갈 때도 있다 정도로만 알고 계시면 되고요. 이번에는 저밭이냐 예둔이냐 이거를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원체, 돌기, 저.
아일 이렇게 가는 게 기본적이지만 저받 대신 예둔으로 swap할 수도 있다고 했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치적이 80%는 넘어야 돼요. 예둔을 쓰려면. 아무리 저받이 value가 많이 떨어졌다고 해도 치적이 80%도 안 되는 상황에 저받 대신 예둔을 채용하면은 굉장히 value가 많이 떨어져요. 그렇게 저받도 좋은 옵션이 아니지만 예둔도 치적이 낮을 때 가면은 그거만큼 꾸대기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치적이 기본적으로 80%가 돼야 돼서 고신속 기준으로 팔찌에 정밀 옵션이 있거나 97돌이라서 아들을 2 이상으로 간다던가 그런 상황에 예둔을 가시면 돼요. 그거 제외하고는 웬만하면 예둔을 못 가요. 그런 상황 제외하고는 웬만하면 저받이 낫습니다. 그리고 보석 순서를 되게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일단 처음에는 철포, 난타, 폭렬권을 3개를 멸화를 제일 먼저 올려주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다른 거 멸화를 올리기보다는 철난, 홍염을 빠르게 올려주는 게 좋아요. 난타랑 철포는 홍염을 빠르게 맞춰줘서 아덴 시간 내에 두 번 쓰는 게 좋기 때문에 홍염 레벨을 빠르게 올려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그 다음 멸화를 진짜 많이 물어보세요. 용광, 죽선, 일망타진 중에 멸화 순서가 어떻게 되나요? 물어보신 분들이 되게 많은데 용광을 제일 우선적으로 생각을 해요. 일망타진 DPS가 좋은 스킬인 건 맞아요. 하지만 용광보다 DPS가 높으려면 최소 3번 이상이 터져야 되기 때문에 풀 초기화가 확률적인 요소가 있기 때문에 용광에다가 멸화를 먼저 꽂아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일망타진이 아무리 DPS가 좋아도 결국에 용광, 죽선 같은 주력기가 전부 다 쿨 타임인 경우에 쓰는 스킬이기 때문에 멸화 우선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에 비해서 용광이랑 죽선은 쿨 타임이 돌면은 바로바로 쓰는 스킬이죠. 그래서 저는 용광, 죽선, 일망타진 순서대로 멸화를 올려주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물론 본인 취향에 따라서 용광은 아니어도 죽선은 일망타진보다 후순위에 둬도 나쁘지 않습니다. 죽선이랑 일망타진은 value가 거의 비슷해요. 오늘 이렇게 체술인 파이터 세팅 설명을 해드렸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궁금한 건데 이 영상이 안 나왔다 뭐 그런 게 있으면은 댓글에 남겨주시거나 하면은 제가 댓글 달도록 할게요. 그리고 딜 사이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 영상에 안 넣었지만 며칠 전에 영상을 올렸으니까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은 링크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